내가 삼 분 전에 나가야 나머지 네 명이 피해를 안 보지. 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mid 나서스를 픽을 받고 달렸다고 하시는데 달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파밍했어요. mid 에이피 나서스로. 저거는 잘못된 상식이지. 근데 그렇게 파밍하다 보니까 약간 그냥 승률이 안 좋은 것 뿐이지, 어, 달리지 않았어. 달리는 건 다른 챔프로 달렸지. 우리 후니후니님도 안녕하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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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음. top이 아마 카시일 거야. 제드보다는 카시가 맞을 거고. 아, 인벤글은 그 사건 사고 게시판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아, 우리 한자님도 안녕하세요.
달의 본능이 깨어난다.
음.
두려움의 냄새다.
저기 안 죽어?
퍼스트 블러드.
좀 아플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이거 상대방이 플래시랑 점화랑 다 들고 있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못하면 내가 죽겠다.
영원히 잠들게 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라인 좀 손해 좀 보면서 라인을 밀긴 밀어 넣어야 돼. 밀긴 밀어 넣어야 되는데 여기서 죽냐 안 죽냐가 가장 큰 관건이지. 음. 음. 어쨌든 밀어 넣었고 집을 갔다 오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또, 또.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케일 익현 상태로 하면은 에이디만 씹히고 에이피는 안 씹힙니다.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아, 불쌍한, 불쌍한 바이 정글. 처음부터 힘없이 계속 다 털리고 있네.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음. 따다다다단.
혼자 죽진 않는다.
사실 카시는 좀 갱을 좀 와줘야 되는데.
순수의 시대는 갔다. 방심은 금물이다.
음, 음. 이 사람은 카시 장인이야. 네, 카시만 사백육십칠 판 했던데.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음. 보통 이렇게 하드 푸시하면은 와서 그냥 Q만 한번 맞추면 잡겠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내가 저렇게 푸시할 때는 티모는 그냥 존나 오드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방이 점하고
이제 봐주지 않는다.
첫 템을 뭘 사야 카시를 이길까?
다음은 누구 차례지?
좆됐다. 벌써 싸운다. 나도 좀 인정하거든요?
화살표다.
정글이 약간 병신이라는 거?
전우를 위한 복수다.
음, 싸운다 벌써. 아, 우선 집에 가고.
초토화 완료.
<laughs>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그리고 바이 정글 하는 사람들은 바이 정글 하는 사람들은 그게 있어. 트포가, 트포나 공템 가, 공템. 요즘 바이 정글은 방템 안 가요. 왜, 왜 그런지 모르겠어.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그냥 이 데스를 하든 십 데스를 하든 그냥 트포까진 갑니다. 네. 음.
이거는 상대방이 버섯 하나 밟아줘야 킬각이 나오던가 말던가 하는 그런 구도라.
학살은 내게 맡겨라. 인내와 끈기.
개사기 챔피언 저거.
은 사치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없을 거다.
그부 있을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그부가 저기 있네.
이건 매우 사적인 부분이다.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까주고. 음...
정글과 난 하나다.
참고로 티모로 카시 상대하기 존나 빡셉니다, 님들. 근데 카시가 또 점화 카시라 실수 한번 하면 뒤지는 건데 실수를 안 하려고 노력하는 거지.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아이고 또 죽냐?
무자비한 킬러의 본능.
아 근데 그부 있어서 우리가 지금
아무 느낌 없다.
뒤에 그부가 있을 텐데
걸렸구나. 여기 내 땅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사방이 티모다. 아파도 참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 대위님이 간다.
아, 템을 뭐 사냐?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해지겠지.
요림 살까 그냥? 딱히 살 아이템이 없네. 어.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이게 지금 카시만 생각할 수가 없거든. 우리 바이가 푸짐하게 싼다는 예, 조건 하에 그부도 잘 클 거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카시 장인이에요.
무자비한 킬러의 본능.
카시는 장인이고.
전우를 위한 복수다.
음.
아무 느낌 없다.
하, 라인은 프리징 하자 그냥. 어.
좀 아플 거다.
음.
난장판이 펼쳐지겠지.
아이, 개빡세네.
좀 놀랄 거다. 이건 매우 사적인
가뜩이나 상성도 힘든데 정글이 저렇게 와서 피킹하고 가면은 더 힘들지.
전투 준비 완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다니까 좀 피 좀 많이 채우고. 그래도 상황은 게임 상황 되게 좋아졌어요.
학살은 내게 맡겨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가 아마 내가 옛날에도 라인전 카신데 이기고 라인전 내가 이긴 거 아니냐고 물어봤던 아마 걔일 거야. 그리고 카시는 아마 집 가고 싶을 텐데.
영원히 잠들게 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 차례지?
지금 집 보내주면은 존나 세져서 오거든요. 웬만하면은 집을 안 보내는 게 좋아. 같이 집을 안 가는 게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 뱅의 경계를 벗어날 수 없다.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네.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금방 초토화 완료.
집 가고 상대방의 아이템을 뭐 사오려나?
생존은 늘 처절하다.
이거 한번 내려가주자.
비겁한 변명입니다.
내려가면은 무조건 용 하나 먹을 각이니까. 쳐쳐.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나이스구. 나 좀 도와줘, 아리야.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음. 지금 딱 오기 좋은 타이밍이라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카시 상대로 라인전 이기고 그 다음에 씨에스 이기고 레벨 이기고. 음, 이거는 티모로서 할, 이 이상 할 수 없다. 어.
정신없을 거다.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정글 속으로.
어떻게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우리 올량님은 말수님한테 왜 시비 거십니까, 형님? 사회 부정자십니까? <laughs>
내가 최후의 정체를 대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구.
순수의 시대는 갔다.
음, 금방이었어 얘들아.
후퇴! 내가 바로 티모다. 두려움의 냄새다.
하... 이번 판 이기면은 음, 이건 항심이 캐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봐도 음, 내 캐리가 맞아.
필요하다.
첫 템으로 고속연습포가 한 대씩 쳐야지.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별로 중요치 않다.
존나 약간 신경 건들게. 카시는 이거 사거리가 안 되거든. 아이템은 티모는 우선은 일 인분을 하려면은 라인전을 이겨야 돼. 음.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라인전을 이기고 그 다음에 생각하는 거야.
정글과 난 하나다. 고마울 것까지야. 이제 봐주지 않는다. 놀랄 만큼 자애국.
아, 저거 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자.
처지입니다.
나이스. 근데 카시궁은 원래 피하기 쉬워요, 형님들.
덩치가 크면
여기서 내가 카시궁을 맞는다. 이거는 맞는 사람이 잘못이야, 사실은. 카시궁은 모션이 되게 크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그 심리적인 타이밍이 피하기 원래 쉬워. 그냥 맞는 사람 잘못이야, 맞는 사람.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아이템, 멜모, 요무. 네. 마스터는 맨날 가는데 문제는 마스터가 아니라
문제 않는다.
좆됐다. 죽어, 죽겠다. 라일라인데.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씨, 라일라인 거 모르고 괜히 덤볐네. 아, 저 라일라일 때 덤비면 안 되는데. 여기는 다이아 이 tier. 네. 라일라일 땐 덤비면 안 되거든. 괜히 덤벼가지고 뒤졌고. 천구백 원이 얼망이라 약간 욕심부렸는데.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이 갑자기 안 좋아진다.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잠깐 떠날 사라지진 않아.
이거 바이가 이길 텐데.
처치했습니다.
바이가 메모라 음, 안 죽어.
조심하시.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아, 복 나갔네. 좀 아쉽다. 바람용 지금 되게 좋은데. 음.
살의 본능이 깨어난다.
야, 돈 너무 많긴 한데.
오메리로 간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게 있고 안 될 게 있는데 방금 그건 무조건 안 되는 거였지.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무조건 안 되는 거였고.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게다가 바로 먹고 저 죽어버리면은 어떻게 하냐. 안 죽어야 되는데. 나이는 비밀입니다.
놀랄 거다. 조준, 발사, 대장전.
비밀이고요.
아무 느낌 없다.
그리고 십일은 씨에스 웬만하면 안 뺏어먹는 게 좋아요.
생존이 제일 처절하다.
워낙 캐리력이 좋은 챔프라 웬만하면 안 뺏어먹는 게 좋고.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못 가는 거고.
이건 매우 사적인 사람이다.
물러서실까?
한때는 나도 날렸다.
오우씨. 원컵 내는 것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드가 세 방 때리니까 죽었어. 나는 존나 많이 때려야 되는데, 막 존나 잔기술도 많이 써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실히 디엔에이 차이가 이렇게 크다 얘들아.
전우를 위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긴 땅이다.
나 팀으로 태어나가지고, 물론 바이었으면은 팀 뭐야 카시랑 라인전도 못했겠지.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그렇긴 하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별자리 형님도 안녕하세요. 아이고 써렌 나왔네. 음. 아 힘들었다. 한 게임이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이상하. 존나 카시랑 라인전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근데 딜량이 팔천사백밖에 안 되네. 음, 이상하구만.